리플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머니메이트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가장 주목하는 코인 바로 리플이죠. 오늘은 리플 XRP에 대해 중요한 소식이 있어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리플의 항소 취하가 최종적으로 마무리된 줄 알았는데 아직 끝이 아니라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4분 안에 빠르게 말씀드려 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XRP 소송에 대해 최종 합의에 도달했지만 크렌쇼 위원은 SEC의 결정이 법원 명령을 훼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크렌쇼 위원은 합의는 민사상 벌금 판결과 법원이 부과한 금지 명령도 모두 무효화한다면서 법원의 결정은 사실상 취소됐고 법원이 이 문제에 투입한 수백 시간은 무의미해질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나선 건데요. 하지만 친암호화폐 인사인 폴 애킨스가 SEC 위원장으로 취임을 했고 미국의 뉴햄프셔 주의회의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 법안이 통과되는 현 상황에서 리플의 최종적인 합의는 법적 효력이 사라지지 않았다고 하니까요. 리플 홀더분들께서는 너무 놀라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오히려 이 기회를 틈타 리플 저가 매집에 집중하고 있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기관 투자자들입니다. 최근 기관 투자자들은 적극적인 리플 매집과 더불어 ETF 신청과 CME 그룹의 XRP 선물 출시 예정으로 XRP의 기관 채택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SEC가 리플과 소송에서 최종적으로 항소 취하 이후 리플이 더 이상 증권이 아니라는 반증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여지는 것이죠. 게다가 미국의 기관 중에서도 전 세계 돈이 가장 많다는 블랙록 고위 관계자가 최근 XRP 임원들과 점심을 함께하면서 조만간 블랙락의 XRP ETF가 승인될 것이라는 빅뉴스까지 전해졌는데요. 블랙록의 순자산 700억 이상의 초고액 자산가들이 암호화폐, 그 중에서도 XRP에 대한 투자를 문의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유명 인플루언서 알트코인 고드는 이에 대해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 함구했지만 조만간 추가적인 업데이트를 공유할 것이라고 예고하면서 기대감이 더욱 고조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동안 블랙락과 XRP를 연결짓는 듯한 여러 단서들을 포착하며 끊임없이 관련 가능성을 제기해 왔었는데요. 특히 비트코인 현물 ETF 시장에서 한 차례 막강한 영향력을 보여준 블랙락이 XRP 시장에 진출할 경우 침체됐던 XRP 가격이 단숨에 10,000원을 돌파하는 건 시간 문제인 것은 분명합니다. 또한 미국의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리플이 선택될 가능성, 리플의 가격 상승에 엄청난 호재입니다. 지난 3월 트럼프는 리플을 포함하여 5개의 암호화폐를 미국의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지정한다는 발표 이후에 리플 가격이 한 차례 꿈틀했었죠. 최근 미국의 뉴햄프셔 주의회에서 현지 주 정부 최초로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 법안을 통과시켰는데요. 이는 향후 미국 주의회에서 트럼프 발언과 같이 리플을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지정할 가능성까지 키운 셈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코인 투자를 하실 때 가장 근본적인 고민이 있죠. 바로 언제 팔고 언제 사야 최대로 이익을 볼 수 있을까, 이 부분인데요. 코인 시장은 주식 시장보다 훨씬 더 변동성이 극심하고 호재와 악재 하나하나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나 혼자서 정확한 매매 타점을 잡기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투자를 직업으로 하는 트레이더들조차도 코인 가격의 변동폭이 심하고 차트 또한 복잡하게 그려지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매일매일 성공 매매를 하기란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전문 트레이더 사이에서는 정확한 매매 타점을 잡기 위해서 이 아이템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제 방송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만 감사한 의미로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바로 적중률 90% 이상을 자랑하는 AI 타점 검색기입니다. 이 검색기는 중요한 지표들을 이해하고 그래프에 적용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만들었는데요. 어렵고 보기 힘든 볼린저 밴드, 이동 평균선, RSI 이런 지표 볼 필요도 없이 이 검색기 하나만 활용하면 모든 지표가 자동 적용되어 매우 편리하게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 검색기가 세력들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자동으로 계산하여 알려주고 있고 목표가까지 꽤 정확하게 안내해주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신 분들은 매우 편리하다는 거 아실 겁니다. 특히 주식보다도 훨씬 변동성이 극심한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딱딱 필요한 타점을 자동으로 계산해주는 AI 타점 검색기를 반드시 활용해야 매매에 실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려운 지표 공부를 굳이 하지 않으셔도 고래들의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포착해주고요. 매매 타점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매번 감에 의존하던 매매법에서 탈출하여 정확한 매매법으로 개선할 수 있는 기회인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변동성이 매우 크고 24시간 거래가 계속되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매수 매도의 정확한 타점을 잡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우리가 밤잠 설쳐가면서 매일 업비트 어플만 보고 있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AI 지표가 바로 여러분들의 성공 매매를 보장해주고 꿀 같은 밤잠을 약속해줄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비트코인 차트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지표가 복합적으로 적용되어 buy와 sell 지점이 자동으로 계산된 모습입니다. 검색기가 여러 지표를 자동으로 계산하여 적용시켜주기 때문에 감에 의존하던 매매보다 훨씬 정확한 매매가 가능하고요. 또한 sell 매도 타점과 buy 매수 타점을 보기 쉽게 가르쳐주기 때문에 사용하기 매우 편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특히나 지표 공부가 안 되어 있거나 어려워하시는 투자자분들에게 더욱 인기가 많은데요. AI 타점 검색기가 가리키는 대로 buy 신호가 발생하면 주가가 곧 상승 예정이란 시그널이기 때문에 매수 진행하시면 되고요. sell 신호가 뜨면 주가가 곧 하락 구간이 시작한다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코인을 매도한 후에 buy 신호가 발생할 때까지 매수 대기하시면 됩니다. 특히 하락 추세가 친절하게 표시해주기 때문에 소중한 여러분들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가 있는 것이죠. 지표 공부가 안 되어 있거나 어려워하시는 투자분들께서도 이 타점 검색기를 이용하면 매매도 쉬워지고 매매 기법도 자연스레 습득하기 때문에 손해를 보며 투자하는 단계는 훌쩍 뛰어넘으실 겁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중 아직도 의심쩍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실제로 AI 타점 검색기를 활용한 제 매매 수익률을 공개해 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한 달간 수익으로 3억 5천만 원을 찍어봤고요. 단기 종목으로는 무려 1000% 이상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놀라운 경험을 제가 직접 경험했습니다. 자, 이렇게 저의 매매 현황까지 오픈해 드렸는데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AI 타점 검색기 공짜로 경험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적중률을 직접 경험해 보셨으면 합니다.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업비트, 빗썸 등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대부분의 거래소 코인들 모두 다 검색기에 적용 가능합니다. 이 검색기 조만간 유료로 전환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테스트 차원에서 무료 이벤트 진행하는 거니까요. 무료로 받아보시고 다만 좋았던 점이나 불편했던 점 사용 후기 남겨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AI 타점 검색기 필요하거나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010-9627-3205번으로 문자 전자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100% 무료로 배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유료로 전환하여 판매할 예정입니다. 무료 이벤트 기간에 꼭 받아보셔서 다가오는 불장 편하게 매매하셔서 큰 수익 올리시길 바랍니다. 이왕 경험해 보실 거라면 무료로 경험해 보시길 다시 한번 추천드리는 거고요. 다가오는 비트코인 불장, 저희 검색기로 돈 많이 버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머니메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